어? bhc, 교촌, bbq, 처갓집, 네네 치킨. 와, 치킨 너무 비싼디? 음, 총 다섯 마리 시켰습니다. 치킨 진짜 비싸네요. GPT 너 조회수 안 나오기만 해봐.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오, 다 왔다. 이야.
블라인드 랭킹 테스트이니만큼 준비하는 과정을 도움받았는데요. Good! 저는 그동안 뭘 했냐고요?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릴스 보며 기다리다가 치킨을 받았습니다.
어, 냄새 좋다. 근데 양념치킨 이렇게 많이 먹으면 좀 당뇨 걸리는 거 아니에요?
넌 좀 걸려도 돼.
응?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제가 치킨에 좀 일가견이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어릴 때부터 닭을 몇 마리를 먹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마 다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얘는 생김새부터 음! 치킨 브랜드마다 닭 살맛이 있단 말이에요?
생김새로 유추할 수 있었는데 맛을 보니까 확신할 수 있겠더라고요.
음. 이 접시는 무조건 교촌이다.
역시 나 좀 치는군.
<clears throat> 교촌 말고 다른 치킨들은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잖아요. 좀 더 신중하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순서가 좀 잘못된 것 같긴 한데 예, 먹어볼게요. 뭐지? 교촌보다는 확실히 좀 매콤하단 말이에요? 매콤하고 좀 더 달짝지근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라고 치고 삼 번 치킨. 음! 맛있는데? 살짝 밑밥을 좀 깔아도 될까요? 제가 원래 양념치킨보다는 후라이드를 더 좋아해요. 그래서 후라이드의 튀김옷을 먹어보면 대충 그 치킨 브랜드를 알 수 있는데 양념 조금 어렵네요. 다음 사 번 치킨. 솔직히 생긴 건 다 똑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음! 얘는 알겠어요. 황금 올리브. 튀김옷이 딱 그 치킨 브랜드예요. 음, 다음.
진짜 뭐지?
어, 제일 많이 맡아본 양념 냄새인데? 진짜 익숙한 양념 냄새란 말이에요?
왕!
먹어보니까 또 익숙한 맛이 아닌데? 뭐지? 그 와중에 맛있네요.
완전 자신만만했는데 먹다 보니까 헷갈리더라고요.
냄새는 제일 익숙한데 입에 넣으면 또 맛이 달라요. 살짝 더 새콤한 맛이 나는 편? 음. 얘가 황올인가? 튀김옷은 얘가 황올 같고 치킨에 양념되어 있는 맛? 그거는 또 이게 황올 같고 뭐지? 닭에 염지되어 있는 부분이 되게 비에이치씨스러운 맛인데 아이, 아이. 음. 좀 헷갈려요. 이게 황올이 맞나? 항상 처음 답이 맞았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정답은 음. 교촌! bhc! bbq! 처갓집! 네네. 일단은 네네, 교촌, 처갓집, bhc, bbq 라고 했지만 모르잖아요, 치킨 브랜드를. 그래서 가장 맛있었던 거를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다시 한번 냠.
음, 무슨 맛인지 알겠어? 오케이, 교촌 오케이. 저는 이 치킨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뭔지 모르겠는데 왜냐면 닭 모양이 좀 이런 모양이 있었나? 양념이 달기만 하면 물리잖아요. 근데 얘는 살짝 매콤해서 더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어른들도 좋아할 양념치킨 맛? 아닌가? <laughs> 아직 나이를 안 먹어봐서 잘 모르겠어요. 너 good. 이제 슬슬 배가 부른데요. 하나, 둘, 셋. 어머? 뭔가 생긴 거는 막 그렇게 맛있게 생기지 않았단 말이에요? 최고. 그리고 이 친구는 좀 헷갈린다? 확실히 냄새는 제일 좋은데 왜 먹으면 다른 맛이 나지? 얘가 일 등! 그리고 나머지 이, 삼, 사, 오 등은 순위를 매기면 이제 들으면 좀 속상하지 않을까요? 삐지면 어떡해요. 양념이 제일 찐득한 거는 이 치킨이 양념이 제일 찐득했어요. 먹고 나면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찐득찐득거리는 거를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이 친구는 살짝 조금 아쉽다. 하지만 닭의 염지, 닭 살의 맛 그런 거는 이 친구가 일 등입니다. 그리고 교촌치킨은 허니콤보가 일 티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양념치킨은 살짝 좀 이건 진짜 브랜드 궁금하네? 뭐지? 아무튼 얘가 제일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얘도 무조건 bbq 아닌 bhc 같은데? 아무튼 얘도 찐득찐득하고 제가 치킨 먹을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 닭 살의 맛, 튀김옷의 맛, 그리고 이 둘의 조화 세 가지거든요. 이 모든 걸 종합적으로 고려해봤을 때 이게 일 등, 이게 이 등, 이게 삼 등, 이게 사 등, 이게 오 등입니다.
어, 배불러 이제. 어. 아무튼 다 먹었으니까 결과 발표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치킨, 너 누구야? bbq! 어, 나 아까 뭐라 그랬지? 네네. 어, 몰라. 아무튼 얘 bbq? 얘는 무조건 교촌일 거야. 세 번째, 얘 진짜 궁금하다. 이거 뭘까? bhc가 얘야? 닭 왜 이렇게 조그매? 네네. 와우, 네네구나. 와, 처갓집. <laughs> 제가 원래 어릴 때 컨츄리 꼬꼬라고 알아요, 여러분? 옛날에 시골에 살아가지고 치킨이 이런 브랜드 치킨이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동네에 있는 치킨집 컨츄리 꼬꼬에서 맨날 먹었단 말이에요. 뭐 근데 이게 조회수가 잘 나오나? 앞으로 치킨을 좀 더 음미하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진짜, 진짜 의외네. 잘 먹었습니다. 얼마나 남았어요? 영상 올려봐야 알겠죠? 챗지피티야, 보고 있니? 너가 하라는 대로 해봤어. 이 영상의 조회수가 잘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는 너가 제일 잘 알겠지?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 여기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 영 점 오 초면 될걸요? 영 점 일, 영 점 이, 영 점 삼, 영 점 사, 영 점 사 반에 반에 반. 오늘 영상 끝!